끝순이, 달수 엄마, 달자 엄마, 미안해요.
뭐를 미안해해야 하는지도 모르면서 무슨.
아니야, 알아. 어떤 상황에서도 당신 말을 믿었어야 되는데, 당신 말 믿고 나가 당신 지켜줬으면 이러진 않았을 텐데. 길진 않지만 얼마 안 남은 시간 잘 지내보자고. 나는 지난 시간이 너무 아까워서 잠도 안 와.
늙고 병들고 같이 살던 사람도 내다버리고 싶을 판에 나한테 왜 잘해주려고 그러는지 모르겠네.
내가 정끝순이 끝까지 지켜줄 거야. 그동안 못해왔던 남편 노릇 내가 제대로 한번 해볼래니까 기회를 줘봐봐.
최종태.
진짜 진짜 미안해요. 나 상속 경쟁 이 시간부로 빠질게요. 그런 거 다 필요 없어. 당신만 건강해만 됩니다.